교회는 반드시 교파에 소속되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은 단순한 행정 문제를 넘어 교회의 정체성과 복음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독립교회가 제도권 교파를 거부하는 것은 단순한 조직적 선택이 아니라 교회의 원형적 모습과 공동체적 순수성에 대한 신학적 항의입니다. 초대교회는 본질적으로 유기적 공동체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나듯 이들은 성령의 역사 속에서 지역마다 형성되었으며 교파나 제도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성령의 교통에 의해 유지되었습니다. 칼 바르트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 불려지고 그의 영에 의해 세워진 공동체로 보며 제도 이전의 복음적 실제로서 교회를 정의하였습니다. 그러나 16세기 종교개혁은 이러한 단순하고 공동체적 교회 구조에 급격한 전환을 일으켰습니다. 루터나 칼뱅, 츠빙글리 등은 당시 로마 가톨릭의 타락과 교권주의에 맞서 진리를 회복하고자 했으나 결과적으로 하나의 통일된 교회가 아닌 교파적 분화를 가져왔습니다. 알리스터 맥그리스는 종교개혁은 교회를 갱신하려는 시도였지만 결과적으로 수많은 교파를 낳았으며 이는 신학적 다양성의 산물인 동시에 분열의 정당화 근거가 되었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이후 개혁교회, 루터교, 재세례파, 성공회 등은 나름의 교리와 정치 체계를 발전시키며 교파 정체성을 확립했으나 교리 중심의 상호 배타성과 진리 독점주의는 하나됨을 향한 복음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J.J. 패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다양한 배경 속에서도 하나의 신앙, 하나의 세례, 하나의 주님을 고백하는 연합된 공동체라고 하며 교리 중심의 분열이 복음 그 자체를 약화시킬 수 있음을 경고하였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에서 오늘날의 소규모 공동체가 교파에 소속되지 않으려는 것은 단순한 방종이 아니라 제도적 경직성과 교권주의에 대한 신앙적 양심의 표현으로 이해합니다. 실제로 한국 교회에서도 교단 간 경쟁, 세습, 권위주의로 인한 실망은 교파 자체에 대한 회의로 이어졌고 독립교회 증가는 이와 같은 반응의 집합체입니다. 월터 브루그만은 참된 예언자는 제도를 흔들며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킨다라고 하며 교회의 권위가 복음보다 앞설 수 없음을 강조했고, 스탠리 하우어스는 교회는 복음에 따라 세상의 권위에 저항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의하며 복음 중심의 공동체성과 자율성을 신학적으로 옹호하였습니다. 결국 교회의 정체성은 교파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으며 제도는 복음을 섬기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교회는 소속을 넘어서 진리로 말미암는 연합을 지향해야 하며 이는 복음 앞에서 책임있게 살아가는 자유의 실천이자 오늘날 교회가 회복해야 할 진리 안의 연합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